개발부담금은 토지 개발로 인해 발생한 이익에 대해 공공이 일정 부분을 환수하기 위해 도입된 제도입니다. 하지만 실제 부과 과정에서는 부당하거나 과도한 산정, 법적 절차 미비, 행정청의 자의적 해석 등으로 인해 분쟁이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토지개발 사업의 복잡성 관련 법령의 해석 차이로 인해 부과처분에 대한 이의신청 및 소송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벨리프 법률사무소는 다수의 개발부담금 관련 행정소송, 감액 청구, 무효확인 소송을 통해 실무 경험을 축적해왔으며 이번 글에서는 실무에서 자주 마주하게 되는 쟁점들을 정리하고 의뢰인분들께 꼭 필요한 대응 전략을 안내드립니다. 일. 개발부담금이란 무엇인가요? 개발부담금은 개발이익환수에 관한 법률에 따라 토지 개발행위로 발생한 개발이익 중 일정 비율을 공공이 환수하는 제도입니다. 환수율은 최대 오십 퍼센트로 설정되며 일정 규모 이상의 개발사업을 시행한 자에게 부과됩니다. 개발 전후지가 차액에서 정상적인 개발 비용을 차감한 금액이 개발이익으로 산정되며 이는 단순한 지가 상승이 아닌 인허가, 기반시설 투자 등을 고려한 종합적 평가 결과에 따라 결정됩니다. 주로 대상이 되는 개발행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도시개발사업, 산업단지 조성사업, 택지개발사업, 주택건설사업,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정 개발행위 등. 다만 일정 요건을 충족하는 소규모 개발이나 공익목적 개발은 개발부담금 부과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이. 개발부담금 부과의 법적 근거는 어떻게 되나요? 개발부담금 부과는 개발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제구조에 근거하며 구체적인 부과기준 및 산정 절차는 동법 시행령과 국토교통부 고시에 따릅니다. 주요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개발사업 완료 후 네 개월 이내에 관할 시장군수구청장이 부과 통지를 실시. 납부고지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납부. 납세자가 이의가 있을 경우 부과 통지일로부터 구십 일 이내 이의 신청 가능. 또한 동일 필지에 대해 과거에 개발부담금이 부과된 전력이 있는 경우 재개발 또는 추가 개발 시 중복과세가 되지 않도록 정밀한 법적 검토가 필요합니다. 삼. 실무상 자주 발생하는 부과 쟁점 다섯 가지. 일. 개발이익 산정 오류 표준지, 공시지가 선정 기준이 타당하지 않거나 개발 전후 기준 시점에 오류가 있을 경우 개발이익이 실제보다 과도하게 산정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최근에는 감정평가사 감정 결과와 행정청 계산자료 간 괴리가 크다는 이유로 다투는 소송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 개발비용 반영 누락 인건비, 설계비, 금융비용, 시행사 간 인허가 소요비용 등 직접적 개발비임에도 행정청에서 이를 개발비로 인정하지 않는 사례가 빈번합니다.
이 경우 법원은 실제 개발 관련성을 중심으로 판단하여 비용으로 인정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 부과 제외 대상 오판 공익 목적의 학교용지 조성, 사회 기반시설 개발, 환지방식 도시개발 등은 부과 대상에서 제외되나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 임의로 유권 해석하여 부과하는 사례가 존재합니다. 이는 부당한 처분에 해당하여 행정소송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사. 가산세 및 이행강제금 부과 부과 통지가 늦거나 내용에 오류가 있었던 경우에도 납부기한 경과 시 가산금 또는 체납처분이 진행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Ei, isso aqui, isso é bom, isso é bom.
납세자 입장에서는 고지서 수령 경위, 세부 항목 등을 분석해 절차적 하자 여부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오. 이중 부과 및 중복과세 동일 필지에 대해 이미 개발부담금이 부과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후속 개발 시 추가 부과가 이루어지는 사례가 있으며 이는 위법입니다. 과거 부과 내역 및 납부 이력을 정밀 검토하여 이중부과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 사. 개발부담금 부과처분에 대한 불복 절차. 부과처분에 불복하려면 다음과 같은 절차를 밟을 수 있습니다. 이의신청 부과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 관할 행정청에 서면 제출. 행정심판 이의신청 기각 또는 미처리 시 중앙행정심판위원회 또는 관할 시도 행정심판위에 청구 가능. 행정소송 이의신청 또는 심판 후에도 부당하다고 판단될 경우 관할 행정법원의 처분 취소 또는 무효확인 소송 제기 가능. 소송에서 중요한 입증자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감정평가서 및 감정서류 일체, 사업비 명세서, 회계기록, 설계도서, 금융지출 증빙, 인허가 관계 문서, 과거 개발부담금 납부 이력 및 통지문. 오. 대응 시 반드시 확인해야 할 체크포인트. 해당 개발행위가 법령상 개발부담금 부과 대상인지 여부, 표준지 선정 방식, 지가산정 기준 시점, 평가 방식의 타당성, 개발비용 인정 범위의 적정성, 간접비용, 설계비, 금융비 포함 여부, 기존 부과 내역의 확인을 통한 이중부과 여부 검토, 납부고지서, 부과통지서 등의 형식 및 통지 절차의 적법성, 납세자 의견 청취 및 사전통지의 실시 여부. 육. 결론 및 상담 안내. 개발부담금은 단순한 행정세금이 아니라 법률적 해석과 사실관계 판단이 정교하게 요구되는 복합적 사안입니다. 특히 도시개발, 산업단지, 재건축 사업 등 대규모 사업에서는 개발이익의 산정 방식과 비용 반영 여부에 따라 수억 원의 부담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벨리프 법률사무소는 실제로 부과처분 취소 및 감액 판결을 이끌어낸 다수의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에 대한 전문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사안에 따라 감정평가사, 세무사 등 외부 전문가와 협업해 실질적 피해 최소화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부당한 개발부담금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계신 경우 아래 연락처를 통해 신속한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상담문의 공이 육사팔이 삼삼구이. 주소 서울 강남구 도곡동 사백십일 빌딩숨 사 층 벨리프법률사무소. 책임변호사 최명수. 본 콘텐츠는 변호사 광고에 관한 규정을 준수합니다.